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1년 6월 23일입니다. 제가 지금 여주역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지금 시간은 3시 50분입니다. 제가 지금 동생을 기다리고 있어요. 4시 차 타고 오는 동생이 있는데요. 좀 전에 전화가 왔네요. 저도 4시에 도착하는 줄 알았는데 3시 45분에 도착했네요. 제가 동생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막간의 시간을 이용해서 제가 여주역에서 영상을 켰습니다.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여주에 오는 이유는 동생들을 보러 오는 이유기도 하고요. 두 번째 이유는 자연과 함께 스타트하기 때문에 오는 이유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제가 여주에 오면 그래도 금액이 있는 스타트를 할 수 있으니까 기존에 서울에 들어가서 스타트하는 매출과 아울러 2배 이상의 매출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스타트를 했습니다. 근데 결국은 그렇지 못할 때가 많았죠. 그래도 일찍 업무를 시작한다라는 계획을 세워서 그런 형태로 시작을 했습니다. 차차 제 계획대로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오늘 여주의 날씨는 아주 맑고 좋은데요. 오늘 또 제가 원하는 좋은 콜을 타고 또 하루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여주는 약간의 비가 오고 난 이후에 상당히 좋은 날씨이네요. 예, 제가 오늘 여기서 첫 콜을 잡아서 영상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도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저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화이팅 하시죠.
예, 스타트합니다. 예, 8시에 출발하는, 수원으로 출발하는 콜 출발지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이게 7시 반에 출발하는 콜이었는데요. 30분 늦춰졌습니다. 현재 지금 시간이 7시 30분입니다. 30분 있다가 제가 고객님 나오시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에 콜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콜이라도 감사하게 이렇게 잡았는데요. 수원에 올라가서 또 두 번째 콜 잡으러 하겠습니다. 사장님들 오늘 잘 출발하셨는지요? 예, 저는 첫 콜 잡고 이제 여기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수원에 도착해서 영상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원 SK뷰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8시 50분입니다. 82km, 1시간 9분에 걸쳐서 수원 정자 SK뷰 아파트 모셔드렸습니다. 예, 지금 아직 9시가 안 됐고요. 아직 10시도 안 됐으니까 제가 여기에서 인계 쪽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콜을 한번 잡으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일찍 가진 않았는데요. 또 그냥 일반 콜로 해서 나왔습니다. 그래도 도착한 곳은 수원이니까 그래도 두 번째 콜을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제가 두 번째 콜 잡아서 영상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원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제가 인계로 수원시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주변에 특별히 제가 가야 할 갈 만한 콜이 특별히 없네요. 제가 전철을 타고 수원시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전철 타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원시청 도착했습니다. 제가 인계동에서 고척동 가는 콜을 하나 잡았네요. 경유콜이긴 한데요. 그래도 올라가는 콜이니까 제가 가봤습니다. 거리는 뭐 불과 200m. 좀 전에 수원역부터 올라와 있던 콜인데요. 계속 올라갔네요. 예, 아무튼 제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수원시청입니다. 고척동 가서 영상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시청역. 예, 54km 1시간 20분에 걸쳐서 인계에서 고척동까지 이동했습니다. 중간에 발산역을 거쳐서 왔네요. 백도로를 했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11시 25분입니다. 제가 여기서 쪽으로 올라가는 콜 하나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근처에는 없는데요. 찾아봐서 이 반경에 일산 쪽으로 올라가는 콜이 있으면 이동하겠습니다. 예, 제가 콜 잡아서 영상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장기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출발지에 지금 왔는데요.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CU 앞에 있다고 하니까요. 바로 제가 출발하겠습니다. 예, 12시 35분입니다. 36km, 37분에 걸쳐서 태평양 물산에서, 구로동 태평양 물산에서 장기동 모셔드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떻게 나가야 될까요? 강을 건너면 홈 근처인데요. 뭐 강을 건널 수 있는 방법이 콜이 있어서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아무튼 제가 대중교통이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콜이 있으면 택시 찬스를 써서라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교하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제가 지금 전화가 왔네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고 있냐고? 오시고 있냐고? 연락이 왔네요. 제가 택시 찬스를 또 쓰겠습니다. 교하로 가는 콜이니까요. 이거는 가야 되겠습니다. 예, 출발지 가서 모시고 교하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성마을 동문 굿모닝힐 8단지 도착했습니다. 9.8km 10분에 걸쳐서 모셔드렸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홈으로 가야 되는데요. 이제 여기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시간은 1시 40분입니다. 오늘 로지 4콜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여주에서 스타트가 늦어지는 바람에 오늘의 매출의 점수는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래도 결국은 홈으로 왔다라는 것이 오늘의 실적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여기서 로지 4콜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년대리TV의 벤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새로운 화면에서 영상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